안녕하세요. 만드로 방송국의 방장 만드로입니다. 2023년 8월 13일 경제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요즘에 많이 어렵죠. 날씨도 덥고, 장사는 잘 안 되고, 어, 불경기에다가 경제는 좋지 않고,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이 많이 쌓여가고 있는 그런 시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들은 한국 사회가 제2의 IMF다, 경제 위기다, 어, 대공황이 온다, 뭐 이제 그런 얘기들이 에, 주된 예, 주된 얘기로 흘러가고 있는 실정이죠. 그래서 한국 사회에는 상승론과 폭락론 이 두 가지의 견해가 최근 몇 년 사이에 계속해서 논쟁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자산시장에 대한 거품, 그리고 주택 가격에 대한 불안이 자리 잡고 있고요. 이러한 불안들은 향후 이제 한국 경제가 끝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비관론도 자리 잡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뭐냐면 한국이 이 유럽의 그 고부가가치 사회를 어, 닮아가는 그런 형태의 발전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스위스라든지 뉴질랜드, 싱가포르, GDP가 높은 그런 국가들의 그 국가들처럼 변해 가야 한다. 그거 아니면 답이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진단을 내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용과 산업적인 역량으로 음, 이제 미래를 준비하기에는 어렵죠. 예, 그 시기는 이미 60년대 이후로부터 지금의 한국에 있기까지 오랜 시간 한국 경제를 예, 음, 받쳐왔었던 그런 힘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후로는 한국이 인터넷과 예, 대중문화가 꽃피우게 되면서 한국의 경제와 산업 구조는 많은 부분 변화가 있었습니다. 제조업 중심에서 이제는 케이팝과 드라마, 컬처 그런 것들이 주된 그 산업으로 각광받으면서 거기에 따른 의류와 화장품, 뷰티, 예, 그리고 카페, 관광 그런 사업들이 예, 한국 경제의 성장을 도움을 주고 있었던 것이 사실이죠. 어, 한국 경제가 2020년 이후로, 2021년 이후로 이제 그, 선진국에 진입한 이후로 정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은 사실은 어, 그것이 그 기간이 정점이 아니라 그 이후에는 투자 투자가 들어오는 투자의 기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해서 잘 예전에 그 가지고 있었던 인식, 제조업 국가이고 분단 국가이고 전쟁을 치렀고 가난한 나라에서 지금은 조금 어느 정도 예, 아시아에서 동아시아에서 그냥 한반도에 있는 그런 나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한국의 국력이 이제는 세계에서 뭐 7, 8위, 10위권 안을 다투고 그리고 <laughs> 한국의 제조업은 유럽에 수출을 하고 유럽의 무대를 점령을 하는 한국산 무기가 유럽 무대에 진출을 하고 한국 원전이 수출을 하게 되고 하는 건설회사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일들이 예, 유럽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은 이제 인구 구조 이제 한국 사회는 인구 구조의 문제를 탈피해서 인구 구조의 문제, 이제 전통적으로 많은 인구를 낳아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그런 산업 전반 구조, 그런 산업 전반 구조에서 이제는 고부가가치, 예, 고소득을 낼 수 있는 자산 가치를, 아, 고소득의 자산 가치를 일궈낼 수 있는 그러한 산업으로 변모해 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지배적인 전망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 경제는 향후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어떤 그 운명 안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예, 2021년부터 약 2030년, 31년, 그 고 30년까지 한 10년 정도의 구간은 최고의 전성기 호황, 뭐 어떤 한국의 가장 빛나는 그런 시기를 살아가게 될 것이다라고 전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한국 경제가 어떻든 뭐 하든 간에, 세계 경제가 어떻든 뭐 하든 간에, 그것과는 상관없이, 그것과는 상관없이, 예, 외국에서 한국을 보는 어떤 그런 시각이라든지, 그리고 이미지라든지 그런 것들이 변했거든요. <clears throat> 이미 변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한 순간을, 음, 잘 그, 잘 그거 해서 변한 순간을 잘 운영을 해서, 어, 한국 사회가 한 번 더 성장하고 진보할 수 있는 그런 과제들의 모델들을 찾아야 된단 말이죠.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것이 일본과 영국, 그리고 예, 네덜란드라든지 예, 그런 경제적 모델이 될 겁니다. 이제 예, 물론 문제는 뭐냐면 그동안에 이 경제 성장을 하면서 어, 경제 성장을 하면서 한국의 자원이라고 할 만한 것들을 다 쓰고 그리고 이제는 어떤 추가적인 어떤 자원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한국 사회가 어떻게 어떤 추진력을 가지고 성장해 갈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문제가 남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 문제 또한 어, 그 문제 또한 이미 이미 어떤 그 한국 사회는 스스로가 어떤 변모해 갈 수 있는 어, 그런 역량과 저항의 한계선을 넘어섰다고 보는 것이 합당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가 미국과 중국 사이에 이렇게 놓여 있어서 어느 쪽으로도 이렇게 친해질 수 없고, 예, 독자적으로 뭔가의 이런, 예, 독자성을 이렇게 구축하기가 어려운, 또 근대에는 일본의 식민지를 겪었고 하는 그런 역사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 때문에라도 한국에 대한 저평가는 상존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생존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어떤 수출의 실적이라든지 그리고 또 뭐 올림픽에서의 성적 뭐 그런 것들을 보면은 아, 아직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아, 그 아직은 튼튼하게 살아있는 정도의 뭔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희망을 갖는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질 거, 세계인들에 대한 투자라든지 한국산 물건을 더 많이 구입을 한다든지 한국을 많이 방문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쪽에서의 마케팅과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라고 해서 요즘 보면은 서울 중심으로 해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 방향성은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멀면 안 돼요. 예, 이동 거리가 가까워야 되고요. 뭐 서울과 부산 이런 거는 KTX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류의 그런 것들은 좋아요. 그런 것들은 좋은데 어떤 이동하는 수단이 이동 거리가 멀다든지 뭐 이런 쪽의 계획은 어떤 경제력을 어떤 테마에 맞춰서 움직여야 되는 그런 필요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점적으로 어떤 돌아가는 무슨 사이클 경제에 거리가 먼 것은 매우 좋지 않게 작동할 여지가 큽니다. 특히 이제 거기다가 경기도랑 서울 외곽으로 넘어가면 공장지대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일부러 찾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한국에 대한 어떤 관심이나 호감들은 주로 어디서 이루어지는 서울에서 이루어질 거란 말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한강 접근성이라고 보는 거예요. 한강을 어떻게 접근하는데 유연한 지역들이 어디냐. 물론 한강은 좀 말할 나위, 두말할 필요도 없고, 어, 경복궁이나 이런 데는, 강남 이런 데는 뭐 두말할 필요도 없지만, 어떻, 얼마나 한강과 접근성이 편하고 편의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외국인들이 접근하기 좋은 곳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음, 예, 그런 경쟁력을 갖춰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과연 한국 경제가 그것을 수년 내에 해낼 수 있을까? 아, 라고 이렇게 보는 건데요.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아마 정부라든지 어떤 이제 관료들, 이런 정부나 이런 기관에서의 전망을 봤을 때 2030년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괜찮지 않을까. 그 이후에는 뭔가 가시적인 성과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그런 전망을 하고 있을 겁니다. 어찌됐든, 예, 지금 현 상황에서는, 현상에서는 뭔가 유지되는, 계속 유지되는 어, 예, 그런 단계를 밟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마 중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야를 떠나서 한국이 이제 성장을 한다, 성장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정책의 기조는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고성장이냐 저성장이냐 모르겠지만 성장의 기조를 유지한다. 그러니까 많은 성장을 끌어가려고 하는 쪽에 에너지를 더 쓰는 것으로 여당이든 야당이든 이렇게 갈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점들이 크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최근 뭐 부동산이 올라간다, 뭐 몇 배 오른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런 얘기들이 있지만 그런 것이 아, 그래 오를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뭔가 축적을 해야지 하는 그런 접근보다는 아, 이제 예, 시대가 흘러가는 것에 내가 발맞춰서 어, 그 흐름에 그 흐름에 맞춰서 살아가는, 예, 그 흐름에 맞춰서 살아가는 방식과 그 노하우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예, 한국 사람들의 대부분의 생활은 출퇴근하는데 그리고 회사에서 직장의 업무 생활을 하는데 시간을 많이 대부분을 보내죠. 근데 그런 시간들을 이제 분산시켜서 예, 주변과 지역과 이런 지역 경제나 이런 것들을 살려내는데 더욱더 힘을 써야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곳에 더 많은 어떤 재원들이 들어가야 되고 그런 쪽의 살림들을 읽어가는데 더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들을 어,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지금 막 아파트를 사라 뭐 해라 잘못하면 어, 그러한 어떤 예 그러한 일들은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어요. 예, 큰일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경제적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사는 거야 어떡하겠습니까? 그런데 이후 되면 더 좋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지역과 원하는 삶을 뭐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이렇게 개선돼 나가는 그런 지역과 제도 이런 변화들이 더 생겨나가 날 것 같거든요. 몇 년 동안은.
활발하게 그런 것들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런 것에 맞춰서 자산의 포트도 짜보는 그런 지혜가 이제 필요한 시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경제브리핑의 만드로 방송국의 방장 만드로였습니다. 안녕!